생활대책은 뭐냐면 영업이에요, 영업. 여기서 생활은 그냥 아 영업 이렇게 그냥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생활대책 대상자가 네 명인데 이주자 택지 중에 점포 경영, 그러니까 점포 영업한다는 거잖아요. 상가 점포 경영을 겸용 그 주택 용지를 안 받으신 분, 이 생활이라는 개념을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제일 빨라요. 아, 뭔가 영업 활동을 했던 거에 대한 대책이구나. 그래서 뭐 영, 영농을 했던, 뭐 영, 영업을 했던, 축산을 했던, 아니면 이주자 택지에서 점포 경영을 안 받았던 이 사람들한테 생활대책을 내는데, 그거 넘기면은 생활대책은 아 근데 아까 영업 영업 활동에 대한 어떤 대책이라 그랬는데 거기에 대한 보상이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어 여기 뒤에 나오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이런 대집행이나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제외될 수 있습니다. 영업했다고 해서 다 생활대책을 드리는 게 아니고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사업이 지연될 수 있는 지금 원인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대상자는 안 되고, 그 뒤로 넘어가 보면은 생활대책 대상자분들이 어, 면적 보면 되게 작아요. 이십칠, 이십칠 제곱미터, 여섯 평, 여덟 평? 이거 가지고 뭐 하라고? 뭐, 뭐 여섯 평짜리 땅에다가 뭐 하라고. 이게 아니고 생활대책의 생활을 영업이라고 이해하시면 빠른다 그랬잖아요. 그 생활, 그 영업 활동을 할 수 있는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부지를 드리는 거예요. 부지를. 근데 그 부지가 나 혼자는 살 수 있는 부지는 아니고 조합을 구성해서 살 수 있는 그런 형태예요. 그러니까 생활대책 대상자가 한, 한 삼십 명 모여가지고 어떤 사람은 이십 제곱미터 대상자, 어떤 사람은 이십칠 제곱미터 대상자들끼리 다 모여가지고 만약에 한 칠백 제곱미터가 됐다. 사람들 내가 다 모아가지고. 그러면 칠백 제곱미터와 가장 가까운 그 토지를 살 수 있는 겁니다. 우선권을 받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서 건물을 올리는 거예요. 쉽게 얘기하면 상가 같은 거, 큰 건물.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지 요거 가지고 뭐 한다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, 분양상가, 임대상가도 받으실 수는 있어요. 어떤 사람들? 이 사람들. 요 네 사람이 전부 생활대책 대상자인데 여기서 이거를 받으신 분들은 또 이것도 돼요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다음 넘어가 보면.